오늘은 원래는 에미오, 패미컴 탐정 크루 에미오를 하려고 그랬는데, 에미오 이름 이상하지만 그걸 하려고 했는데 너무 그건 스토리 게임이라 하다가 끊으면 좀 아쉬울 것 같고 좀 그러니까 지금 포켓로그를 이번에는 1시간 동안 얼마나 할 수 있을지 한번 그걸 보려고 합니다. 1시간 동안 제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1시간이라 했는데 사실 따지면은 1시까지 지금은 12시 5분이고요. 1시까지 과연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를 좀 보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스타팅 포켓몬을 이제 골라야 되는데 또 경험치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녀석, 이 분홍색 있는 깜눈크를 먼저 데려가고요. 요 녀석이 땅악이란 말이야. 땅악이기 때문에 좀 좋다고 유별나게 소문이 난 녀석으로 코스트를 좀 볼까? 코스트. 아, 이거 코스트가 그 코스트구나. 개체값을 봅니다. 개체값. 이 개체값을 한 번 더 누르면 되겠네요. 짠. 짜라란, 짜라란. 베루키도 있어요. 베루키. 베루키를 한번 데려갈까? 천둥차기. 격투 포켓몬이 없었거든. 그리고 세빈양은 좀 데려가기 그렇고, <clears throat> 바위비행. 바위비행. 이 녀석을 데려갈까요? 하면은 딱 맞아버리네. 하죠 뭐. 특성이 무기력이야. 안 돼요, 안 돼. 무기력은 좀 그래요. 그러면은 보자. 사면화살, 날개시기, 슉슉슉슉슉. 물 포켓몬도 필요한데 말이야. 가재장군, 괴력집게, 물 포켓몬 진주몽은 냠냠냠 별로일 것 같아요. 자, 보자 보자. 대포문은 필요 없구요. 아보, 아보보, 아보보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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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스트 물켜미까지. 네, 고스트 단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 걸로 데려갑니다. 자, 시작시간 12시 6분. 과연 1시까지 얼마나 올라갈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눈크로 그냥 그대로 갑니다. 자, 봅시다. 불꽃 채찍. 좋아요. 불꽃 채찍 바로 날려주고요. 참고로 지금 왜 이렇게 포켓몬을 데려가냐고 몇 번을 물어보는데, 한지 별로 안 됐습니다. 거의 입문기예요, 입문기. 진짜 입문기 뭐냐면 한 9번 했나? 총 9번 했는데 그렇게 많이 좀 포켓몬도 잡지 않고 좀 200층도 아직 못 올라갔고요. 마음이 아픈데 말하면서. 분이벌레도 그냥 바로 불꽃채찍 날려주고요. 그래서 일단 안 잡은 포켓몬 있으면 최대한 맨날 잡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째려보기 버려주고요. 손톱 갈기를 배웠다. 자, 키토산 특수방어 종족합. 지금 제가 하려고 할 거는 깜눈크 일단 메인으로 가자. 캐터피 요테리, 노멀과 벌레, 캐터피, 캐터피, 캐터피. 캐터피 잡고 여기서는 속이기를 이제 요테리에게. 자, 그리고 노멀 포켓몬 요테리를 잡아갑니다. 슉. 지금 속도 엄청 빠르죠? 좋아요. 자, 요테리. 와, 요테리 능력 엄청나죠? 일단 1시간 안에 빨리빨리 가는 게 목표니까 거의 빨리빨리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 누르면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냥 일반 트레이너 나와주고요. 꼬렛은 여기 땅 악인데 어디 뭐지, 큰일 날 뻔했네. 자, 보자. 기어오르기보다 불꽃 채찍 한번 때려주고요. 고위력기라서 불꽃 채찍이. 문제는 불꽃 채찍이 이제 15번이라 지금 매 시나리오마다 하나씩 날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슈퍼볼 5개, 리셈 열매, 리셈 열매를 지어줍니다. 메타몽 너무 귀여운데. 불꽃 채찍. 버텼어. 그렇다면 몬스터볼을 날려줍니다. 버텼으면은 축하해줘야지. 오, 스피드 높고 특공 높아졌어요. 자, 어차피 메타몽 버릴 겁니다. 좋은 상처약을 먹여주고요. 자, 맛보돈이에요. 맛보돈. 맛보돈 땡땡이 땡땡이 완전 단단단단하죠. 그치만 한 방에 가면은 못 잡습니다. 메타몽도 버티는 불꽃채찍을 어떻게 맛보돈은 못 버티냐 이거를. 자, 공격 오르는, 자, 라이벌전이죠. 라이벌전. 맨날 힘들게 힘들게 라이벌전 갔지만 이번에는 괜찮을 것 같아. 아이, 젠장할. 어떡하냐? 땅이라서 또 아플 것 같은데. 전기? 전기불? 베루키? 야이 진짜. 기어오르기 일단 합니다. 아, 진짜 그러지 말자고. 몇 번을 그러니. 환장하겠다 진짜. 와, 모래 약점이구나. 아이 젠장. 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 안 된다로 말하고 있잖아. 아, 몸통 박치기를 아까부터 몸통 박치기를 때렸어야지, 이 자식아. 한 번 더 때립니다. 죽었고요. 아, 깜눈크 아까 빨랐잖아. 깜눈크 빨랐어, 빨랐어. 깜눈크 빨랐어. 아, 젠장. 기어오르기요. 오케이. 됐어. 기어오르기 한 번 더.
살았다. 모래지옥? 모래지옥이 뭐지? 가도가 공격하는 거 나쁘지 않아요. 모래 뿌리기 버립니다. 모래지옥을 배웠다. 나쁘지 않다. 자, 기어오르기 하면은 커트 합니다. 왜냐면 먼저 성공인 걸 알았거든. 아까 먼저 때린 걸 기억했기 때문에. 깜놓고가 생각보다 빠르네. 다행이다. 아니었잖아요? 아, 그러면 지금 모든 게 다 꼬부기한테 실려갔을 조합이었어. 와, 진짜. 그럼 물 포켓몬을 이길 수 있는 전기 포켓몬 혹은 물 포켓몬 이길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더라? 고급 상자 먹여주고요. 전기, 풀 있다, 풀. 풀, 요 녀석 잡자. 요 녀석 잡는 거야. 아, 진짜. 맞다, 얘. 빵이지? 괜찮아, 뚜벅뚜벅 잡을 거니까요. 완벽했다. <clears throat> 레벨 10이라서 더 이상 안 오르고요. 자, 다음에는 포켓몬이 나와줄 건데, 플러스 파워 하나 더 가져가고, 깨비참이네요. 깨비참 격투 내려고 했던 순간에 이렇게 됐네. 자, 괜찮아요. 괜찮아. 불켜미가 불코셀에 달아주고, 좋아요. 본속을 날려줍니다. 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와, 얼마나 기본 스탯이 낮았던 거야. 자, 메타몽 버려주고요. 뮤테리도 놔줘야 되는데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주, 아주, 아주 잘 나가고 있어요. 잘 나가고 있어요. 나쁘지 않아요. 돌아, 불켜미. 근데 하다가 한 시간도 안 돼서 죽어버리면은 그냥 빡종이지 뭐. 어쩌겠어. 젠장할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베루키 갑니다. 악포켓몬 잡는 건 아주 그냥 이제 천둥차기 어디 갔냐? 안 넣었네. 너무 화가 난다. 그 천둥차기 보고 넣은 건데. 아, 너무 어이없다. 아까 하나 있지 않았나? 자리가? 아, 좀 많이 매운맛이네 이거. 아, 큰일났다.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차피 이기는 건 오리다. 이기는 건 오리다. 아, 천둥차기요. <laughs> 왜 없냐? 뭐야? 왜 몸통같이 빛나? 왜 천둥차기 없는 거죠? 진짜? 여러분 어서오세요. 들어오신 김에 인사 한번! 젠장. 아, 천둥차기 왜 없는데? 아, 이해가 안 되네. 아, 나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 괜찮아, 괜찮아. 포기하지 마. 살려? 살릴까? 살리는 게 맞아? 살리는 게 맞나? 아닌가? 아, 어차피 나중에 따라잡을 것 같은데, 레벨을. 선제공 선톱. 깜눈코한테 주고요. 깜눈코 몰빵이 될 수밖에 없네. 미쳐버리겠네.
다음 불꽃 채찍 가야겠다. 불꽃 채찍으로 뚜까뚜까 해야겠네요. 아, 진짜. 아니, 천둥차기 어디 갔는데. 미쳐버리겠네. 아니야, 내가 실수했어. 괜찮아, 아직 버틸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지구제구리, 지구제구리, 지구제구리. 지구제구리 노멀 폼은 어차피 필요 없어요. 겁나는 걸 안 배웁니다. 다른 거 하나 좋은 거 없나? 좋은 거? 깨비참 올랐고요. 자, 큰 그물구슬 데려가고, 나옹은 바로 잡아. 아, 천둥차기 있었으면 이거 다 잡았겠. 아, 설마. 아! 아! 처음부터 불켜이 될걸. 고스트인데 불켜이 될걸. 아, 살리긴 해야겠다. 그러면 경험치를 주워 먹어야지. 그쵸? 아, 둘 다 살려. 이상한 사탕으로 불켜이 있습니다. 아, 너무 어이가 없다. 차밍 보이스 페어리 기술이죠. 그렇지만 고스트에게 효과가 별론가 봅니다. 아, 불한테 효과가 별론가? 페어리가? 그랬던 것 같아. 불한테 효과가 별로였던 것 같아요. 불켜이 아주 광업하고 있어요. 아, 너무 어이없어. 뚜벅초 흡수가 있을 거고, 상처 분함의 발구르기. 분함의 발구르기 배우자. 깜눈크 배운다. 자, 모래 모시기. 뭐야? 뭐야, 모래지요? 모래지요? 모래지요 버려. 아, 너무 빨리 하려다가 지금 정신이 없네. 아, 천둥차기. 와, 천둥차기 왜 몰랐을까? 오케이. 흡수 효과 별로죠. 풀포켓몬 기술 따위 효과가 별로입니다, 선생님. 나쁘지 않아요. 불꽃 세례 맞지 않았고 초음파 따위 맞지 않아요. 주변 이 정도쯤이야. 가볍게 잡아주고요. 자, 베루키 잡았고, 짜자잔, 고급 상처약을 깜눈크한테 일단 줘볼까? 아하, 포차나 맛보던. 요테리는 깜눈크랑 교체합니다. 위협이고, 깜눈크 위협 좋다. 자, 불꽃 세례를 맛보돈한테, 분함의 발거르기를 맛보돈한테. 생각 너무 단단한데?
괜찮아, 괜찮아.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좋아요. 이상한 빛 안 배웁니다. 좋아요. 깜눈쿠 레벨 13이 되었다. 루테리 레벨 7로 올랐다. 8로 올랐다. 아! 미치겠네. 바꿔. 불꽃에 찍었어. 아, 근데 베루키 천둥찾기가 있었으면 진짜 많이 편했을 것 같은데 미쳐버리겠네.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 자, 참 언제나 훈수는 환영합니다. 언제나 훈수는 환영하고 있고요. 자, 깜눈쿠로 바꿔주고요. 19층이야 지금? 19층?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불켜미? 불켜미. 차밍보이 쓸 거잖아 어차피. 너 어차피 차밍보이 쓸 거잖아. 머드샷을 날리는 건 뭐니? 젠장, 머드샷이 있었구나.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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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자, 불꽃 채찍 쓰고 자몽열 먹어주고, 자, 불꽃이 한번 더 써주고, 앞부분 잡아주고, 자, 깜놓고 레벨업 해주고. 아, 베로키가 천둥찾기가 없는 격투 포켓몬이라니. 자, 벌크업, 벌크업, 벌크업. 차라리 벌크업이다. 아, 벌크업. 이상한 사탕으로 레벨업 한번 해줍니다. 물기, 물기. 기어오르기 대신에 물기가 훨씬 낫죠. 이제 스탯 올라간 만큼 데미지 주는, 이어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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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롭, 이어롭. 아, 아까 죽었구나. 깨비참. 오케이. 한 명 보냈고요. 괜찮아. 계속 보내고 있어. 이거. 자, 싸운다. 달콤한 연기 흡수, 용해해. 용해 갑니다. 그리고 바로 죽었죠. 미쳐버리겠네. 아, 깜눈쿠를 내도 죽을 것 같고, 저걸 내도 죽을 것 같고. 아니, 은혜 갚기 왜 이렇게 센데? 다시 깜눈쿠를 내서 한 방에 죽지 않을 거라 믿고. 아, 젠장, 제발. 방어 떨어졌고요. 은혜 갚기로 죽었고, 여기까지 오케이 예상했어. 자, 베로키를 내서 몬스터볼 던집니다. 아, 하이퍼볼!
아! 야, 이 1시간까지 버티지 못했네. 20층에 죽었네. 아. 하, 진짜 어이가 없네. 아.